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사 단원 사각형 익힘책 육십 쪽, 육십일 쪽입니다. 마름모를 알아볼까요? 인데요. 선생님이랑 함께 풀이를 하기 전에 먼저 문제를 해결하고 와주세요. 네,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마름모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입니다. 자, 요게 마름모라는 걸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이 마름모의 성질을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문제였습니다. 첫 번째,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은가요? 네, 같죠. 같다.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는 같은가요? 네, 그렇죠. 네 변의 길이와 같으니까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도 당연히 같겠죠. 같다. 그 다음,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는 같은가요? 네, 그렇죠. 우리가 배웠던 마름모의 성질 중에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는 같다고 했죠. 어, 이거 어디서 또 많이 본 것 같아요. 마름모가 아니라 평행사변형에서도 본 것 같죠. 네, 우리 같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 번으로 가볼게요. 마름모를 모두 찾아보세요인데요. 마름모는 네 변만 같으면 됩니다. 네 변이 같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같이 볼게요. 가 같은 경우는 대각선 두 칸이죠. 대각선 두 칸, 대각선 두 칸, 대각선 두 칸 모두 같네요. 가는 맞습니다. 나 같은 경우는 네 변이 같나요? 다르죠. 다는요? 다도 다릅니다. 라는요? 라도 다릅니다. 네, 마 보겠습니다. 마는 지금 보면은 하나, 둘, 셋, 넷 칸, 한 칸. 하나, 둘, 셋, 넷 칸, 한 칸. 지금 보면은 꼭지점과 꼭지점을 이어 주었을 때 각각 여기는 한 칸, 그쵸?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. 여기도 네 칸. 꼭지점을 이은 두 선을 그었을 때 정확하게 이 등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마름모 맞겠죠? 네, 그리고 바입니다. 바 볼게요. 바는 맞나요? 네, 그렇죠. 네 변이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바도 맞고요. 그 다음 사는요? 네, 그쵸? 사랑 아 둘 다 아니겠죠? 네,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마름모인 것은 가, 마, 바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.
그럼 육십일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. 마름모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게 마름모라는 걸 아는 순간 마름모의 성질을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변 니은 디귿과 평행인 변은 무엇인가요? 네, 바로 마주보고 있는 변 기역 리을이 되겠죠? 변 기역 리을. 자, 변 기역 니은은 몇 센티미터인가요? 어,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변 기역 니은도 똑같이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? 각 기역 니은 디귿의 크기는 몇 도인가요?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쵸? 같고, 그리고 여기선 약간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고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. 그쵸? 그러면은 요 친구 마름모지만 사실 평행하는 변이 두 쌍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쵸? 그럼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되고요. 마주하는 변도 백이십 도가 되겠죠. 그리고 확인해보기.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니까 육십, 이십 하면 백이십 하면 백팔십, 육십, 백이십 하면 백팔십 더하면 삼백육십이 되죠. 그럼 각 기역, 니은, 디귿의 크기는 백이십 도가 되겠습니다. 사 번. 다음 도형은 마름모인가요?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써보세요. 다음 도형 마름모인가요? 네, 아니죠. 왜 그런가요? 일단 마름모는 기본적으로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데 네 변의 길이가 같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닙니다 쓰고, 그리고 네 변의 길이가 같지 않기 때문이죠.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오 번. 도형판에서 꼭지점 한 개만 옮겨서 마름모를 만들어 보세요 입니다. 어, 지금 여러분이 실제로 도형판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왼쪽에 있는 마름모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마름모 모양이 아닌데 꼭지점을 하나만 옮겨서 마름모 모양을 만들어야 합니다. 네, 볼게요. 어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선생님은 지금 두 가지를 찾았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뭘까요? 요거를 한 칸 위로 올리는 겁니다. 요런 식으로. 그러면은 마름모가 만들어지겠죠. 네 변의 길이가 같아졌고요. 그리고 이 칸으로 돼 있어서 알 수 있는 건 마름모의 성질 중 하나입니다. 자, 꼭지점과 꼭지점을 이어줬을 때 정확하게 이 등분하죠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쵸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정확하게 이 등분하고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볼게요.
그 다음, 그 다음에는 요 꼭지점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. 요 꼭지점을 한 칸 올려서 짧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이때도 마찬가지 두 칸, 두 칸, 두 칸, 두 칸 정확하게 이 등분 하고요. 수직으로 만나고요. 지금 대각선 두 칸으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하나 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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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요렇게 만들어진 도형인데요. 이것도 지금 네 변의 길이가 같지 않아요. 역시 두 가지입니다. 자, 하나는 여기 있는 것을 짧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어, 고무줄이 약간 <laughs> 풀렸는데 어, 조금 작은 고무줄을 사용해 볼까요? 이런 식으로 줄이면 네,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가 만들어지고요. 다시 늘려주고 그 다음에 이 친구 늘려볼게요. 요렇게 늘립니다. 네, 그러면 마름모 만들어지죠. 네 변의 길이와 같고요. 그 다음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 일단 이 등분합니다. 세 칸, 두 칸 이런 식으로. 네, 요렇게 마름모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학 익힘책 육십 쪽, 육십일 쪽이 마무리되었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